네. 들어가. 민준이 들어가. 음. 아, 물이 완전 얼음입니다, 얼음. 예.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우와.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통령도 되고, 물도 시원하고, 좋네. 어, 어? 올여름은 뭐, 죽입니다. 너 올챙이 진짜 많네. 응? 물, 물 하나. 어, 됐다, 됐다, 잡았다. 올챙이 잡아, 두 마리 잡았다, 두 마리. 도롱뇽은 이제 물이 깨끗해 있어. 응? 도롱뇽은 물이 깨끗해 있어. 너도 있다. 에이, 와, 아이고, 못하다, 민준아. 응, 그거 봐.
사진은 너무 이빨이 너무 많네.
너무 많다.
나가는.
올챙이 받치네. 왜? 보내줘, 힘들게 잡았는데, 임마.
아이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예.
힘들, 힘들게 잡았는데, 또. 낚시하자. 어, 이거 또 다리 있다, 올챙이. 올챙이 다리가 나온다. 요- 요렇게 해서 깨구리가 되는 거야.
어, 다리 원래 그냥 있었던 있는데.
저 봐, 뒷다리 나오지?
네.
뒷다리가 똥, 앞다리가 똥. 어, 어, 뭐, 다리가 딱 나오고 나서 깨구리가 되는 거야, 이제. 와, 도둑놈 진짜 귀엽다, 근데 도둑놈.
네.
맞죠? 네. 어, 도둑놈, 와, 다리가 진짜 이쁘다. 응? Dragon이야, 그래. 이거 용이야, 용.
음.
용이야, 용.
엄마, 어? 나오잖아, 이렇게.
잡아.
어요. 어, 어, 먹었어.
그래, 포켓몬 나오는 거. 아이고, 집에 있으면 뭐합니까? 그죠? 응? 집에 있으면 뭐합니까?
옳지. 옳지. 물이 뜬다. 옳지. 다리 굴리고. 자, 그래, 앞으로 해줘. 앞, 앞으로 해줘. 불 거잖아.
내가 써봐.
어?
그래, 봐봐.
야, 일로 와봐. 수영해서 와봐. 옳지.
어이.
옳지.
야, 누가 이거 참외하고 이 자두를 이제 버려놨노?
됐다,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어?
저요?
누가 이거 참외하고
음.
이거 또
이거, 어? 자두를 이제 버려놨어. 어?
해봐.
음.
옳지. 뒤로도 하고 그래.
어, 불곰네. 누가 이 참외하고 자두를 이제 버려놨어, 이거.
옳지.
어?
떴다. 민재 떴다. 그래. 콧물도 조심해.
음.
아빠도 코에 물 들어갔어. 흥! 흥! 해봐. 흥!
음.